레스토랑을 함께 운영하는 오너셰프 여성 두 분이 카페 커플닷넷에 그룹 미팅을 신청했습니다. 삼십 대 중반의 두 분은 조리학과 동창인데요. 학창시절에는 함께 요리대회도 참가하고 호텔과 대형 레스토랑 인턴도 함께하면서 요리에 대한 생각이 서로 비슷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함께 레스토랑을 운영한 지는 삼 년 정도 되었습니다. 한 분은 디저트, 한 분은 메인 요리를 담당하고 있다고 합니다. 오너셰프 여성 두 분과 만남을 원하는 남성분들은 두 분이 함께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신청하신 남성분들의 프로필을 보고 여성분들이 만남을 결정하면 담당 매니저가 날짜와 시간을 정해서 알려드립니다. 그룹 미팅은 남성팀과 여성팀이 일 대일로 돌아가면서 대화를 나누시고 서로 마음에 들면 연락처를 교환하는 방식입니다. 미팅 주선비는 식사와 음료를 포함 팀당 이십만 원입니다. 신청은 아래 연락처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